성리품 1장과 1장에서 3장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258쪽입니다. 1. 대종사 대각을 이루시고 그 심경을 시로서 읊으시되 청풍월 상시에 만상 자연명이라 하시니라. 2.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사람의 성품이 정한즉 선도 없고 악도 없으며 동한즉 능히 선하고 능히 악하나니라. 3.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선과 악을 초월한 자리를 지선이라 하고 이라고 고와 낙을 초월한 자리를 극락이라 이르나니라. 성리품 1장 시로서 읊으신 내용에 보시면 이제 청풍 맑은 바람, 그다음에 월상시, 그러니까 이제 둥근 달이 떠오를 때에 맑은 바람이 불고 달이 떠오를 때에, 달이 높이 떠오를 때에 만상이, 그러니까 모든 그 형체를 갖춘 것들이 자연 있는 그대로죠. 자연은 있는 그대로 밝아졌다라는 말은 드러났다라는 뜻이죠. 어두운 새벽에서 점점 이제 해가 중천에 떠오르면 깜깜하게 보이지 않았던 물체들이 환하게 다 드러나죠. 그리고 이제 우리 영종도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것은 물이 이제 썰물이 다 빠져 싹 나가고 나면 갯벌이 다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다 드러나는 건데, 여기서 이제 청풍이라고 하는 맑은 바람과 달이 위로 오른다라는 것은 이제 자연 현상으로도 볼 수가 있고, 또 대종사님께서 대각을 하셨을 때 그렇게 이제 정신이 상쾌해지시고 모든 것들이 다 알 것 같은 그런 이제 심경을 얘기를 하셨는데, 여기에서 이제 순수한 그 맑은 바람이 불고 달이 떠올랐다라고 하는 그 자연 현상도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우리들의 정신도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맑은 바람이라 그러면은 이제 우리의 그 번뇌가 싹 날아가 버려가지고 머리가 아주 상쾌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번뇌 망상이 하나도 없을 때에는 머리가 시원하죠. 뭐라고 말할 수 없이 이제 시원한 거고, 달이 떠올랐다라는 것은 이제 지혜가 당신의 이제 막 그 번뇌가 싹 거쳐 나가면, 즉 이제 하늘에도 이제 그 구름이 싹 거쳐 나가면은 파란 그 맑은 이제 그 하늘이 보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정신적인 그 상태에서 모든 번뇌 망상도 다 없어지고 일호의 그 사심도 없는 그 상태에 이제 지혜가 당연히 밝아지겠죠. 뭐 지혜라고 할 것도 없이 그냥 그 있는 그대로가 모든 것이 다 거쳐지고, 그러니까 그렇게 되니까 이제 그 대종사님의 대각의 그 상태에서 보면은 만상이 자연명이다. 모든 그 형체에 이룬 것들이 이제 다 그대로 드러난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그 우리가 눈에 보이는 뭐 산과 들과 바람과 뭐 사람, 뭐 집 이런 것이 화끈하게 드러났다는 표현도 되지만, 그건 이제 하나의 사진으로 말을 하자면 눈에 보이는 것들이 다 드러났다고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제 모든 이치에도 다 밝아지겠고 모르는 것이 없이 그 앎이 확 다 드러났다, 이렇게도 이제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 시는 이제 자연현상으로만 보실 게 아니라 우리 인간의 그 정신이 열렸을 때 모든 이치를 알게 된다. 현상을 알게 된다. 조금도 의심, 의문이 없게 된다. 이제 이런 그 대각의 심경의 그 견지에서 이 시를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이제 사람의 성품이 정한즉 또 동한즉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성품은 동하는 것도 없고 정하는 것도 없어요. 성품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 육신의 행동이 이제 정할 때도 있고 동할 때도 있죠. 근데 성품은 동한 것도 없고 정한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성품에는 동정이 없기 때문에 거기에는 이제 선도 없고 악도 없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능이 또 선하고 능이 악하다고 하는 것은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에 100% 선한 것이 있습니까? 또는 100% 악한 것이 있냐고요. 사람이 또 완벽한 사람이 있습니까? 선도 악도 100%라는 것이 없어요. 그 다음에 뭐 좋은 것 나쁜 것도 그래요. 좋은 것이라고 해서 그것이 극히 좋은 것이고 나쁜 것이라고 해서 아주 나쁜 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좋은 거 나쁜 거, 아름답고 미운 거, 또 선도 악도 마찬가지죠. 모든 것이 이게 언어 개념에서 선악이라고 하는 것을 대표적으로 말씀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사람의 마음 작용이 뭐 밉다, 사랑한다 이런 것이 밉다라고 하는 것과 사랑한다는 것이 두 가지로 나눠지는 것이 아니에요.
미움 속에도 사랑이 있고 사랑 속에도 미움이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선과 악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존재하고 있어요. 이게 존재하고 있는데 마음 작용에 따라서 선하게 나타나기도 하고 또는 악으로 나타나기도 하는데, 악이 나타났다고 해서 선이 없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제 수전노라고 하죠. 수전노라고 한다면 아주 그냥 뭐라고 그러죠? 돈을 아끼고 돈 한 푼도 다른 사람에게 주지 않는 걸 수전노라고 그래요. 자기 것을 절대 다른 사람한테 베풀지 않는 사람이. 근데 그렇게 돈을 모으고 가지고 있던 사람이 어느 날 그냥 몇 억씩 툭툭 내놓고는 그 사회 공헌을 사회 자금으로 내놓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이 수전노라고 하는 것이 완전 그런 이기적인 사람이었느냐? 그게 아니죠. 그 남들이 볼 때 이기적인 마음 같지만 그 안에는 그 세상을 위한 선한 마음이 꽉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든지 이제 악할 수도 있고 얼마든지 이제 선할 수도 있는데, 선과 악이라고 하는 것은 작용하는 것에 따른 것이지, 그 작용하기 이전에는 선도 악도 없어요. 그리고 작용할 때는 선이 나타났다고 해서 악이 없는 것도 아니고 악이 없는 가운데 또 선도 나타나기도 하고 이런 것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들 마음에는 선과 악이라는 것은 대표적인 그 두 가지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얘기를 했지만은 우리들 마음에는 다 양존하고 있다. 그래서 은현자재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나타나기도 하고 안 나타나기도 하고 그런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성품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다라고 하는 것을 꼭 우리가 고집할 것은 아니다. 이게 편착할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제 아울러서 3장도 같은 말씀이에요. 선과 악을 초월한 자리를 지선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선과 악을 초월한 자리는 선이 왼 이쪽에 있고 악이 이쪽에 있다고 그러면은 지선이라고 하는 것은 악을 싹 잡아 당겨가지고 악을 전부 다 데려와가지고 선 제일 끝에 간 것이 선이냐, 이것이 지선이냐, 선의 지극히 다른 것이냐. 아니, 그게 아니라 선과 악이 다 합쳐져 있는 그 자리, 거기는 선도 악도 없는 자리가 지선이다 그 말이죠. 고와 낙도 마찬가지예요. 이쪽은 아주 괴로운 거고 이쪽은 아주 즐거운 것이고, 이 자체도 이분법적인 사고이기 때문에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지만, 이 극락이다 그런 것은 가장 즐거움의 극치를 달리는 것이 극락이 아니라, 그러니까 기독교에서 잘못 이해를 하게 되면 하나님을 믿어야 극락 천당을 간다. 그러면은 모든 고를 다 때려쳐버리고 아주 그냥 최고로 즐거운 곳, 아주 막 하나님 나라에서 그냥 아무 걱정도 없이 사는 것이 아니라, 아무 걱정도 없이 사는 것은 그것이 천당이고 극락이 아니라 즐거움도 괴로움도 다 초월할 수 있는 그 자리가 극락이고 지선이다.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현실적으로 우리가 지금 우리가 눈 뜨고 살아가고 있는 이 세계가 지선이 되고 극락이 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마음가짐에 따라서 이것을 선과 악을 다 포용을 하면은 그게 지선이고, 괴롭다 즐겁다 하는 것도 다 마음 포함을 해버리면, 포용을 해버리면 거기가 극락이다 이 말이에요. 극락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 포용성이 높다, 대자대비하다 그 말씀은 괴롭고 힘든 사람도 받아들이고 착하고 좋은 일 하는 사람도 받아들여가지고 어느 누구나 다 품 안에 안 해가지고 다 그 속에 다 들어가 있는 것이 대포용이고 대자대비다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생각부터도 어느 한편의 이분법적으로 이렇게 나누는 것은 그것은 그 성품의 자리가 아니다. 그 이론의 자리가 아닌 거예요. 모든 것을 다 포함하고 있고 그것을 다 수용하고 이해하고 그걸 하나로 보는 거예요. 둘이 아니라 하나로 보는 그 자리가 바로 하나의 자리가 이론의 자리고 그 이론의 자리가 성품의 자리고 그게 본래 우리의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자꾸 나누고 분별하고 그러는 것이 아니다. 이것은 이제 진리를 모르는 사람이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